롯데월드가 좀비 아일랜드로 변신을 했습니다. 사랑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의 아빠입니다. 자, 바로 이 롯데월드가 좀비 아일랜드로 확 바뀌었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사랑의 아빠가 좀비로 변신을 해볼 겁니다. 사랑이도 변했었는데 과연 사랑이 아빠는 어떻게 변할지 여러분 궁금하죠? 가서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어, 무서워. 어. 사랑이 아빠는 어떻게 변할까요? 자, 여러분, 이 좀비 아일랜드에 좀비들이 있다고 하는데 어, 어, 무서워. 어. 사랑해 놀자 우리 친구들. 아빠가 좀비에 물렸어요. 자, 과연 사랑이 아빠가 좀비로 변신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빠의 변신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사랑이 아빠가 좀비로 변신을 합니다. 과연 아빠는 어떤 좀비로 변신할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좀비로 변신하고 싶지 않아요? 롯데월드에 놀러 오세요. 이렇게 분장할 수 있어요. 응? 아, 아까 계단 올라가다가 좀비한테 물려갖고 아빠도 이렇게 좀비가 되고 있어요. 피? 우와. 어, 간지러워. <laughs> 어, 간지러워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좀비로 한번 분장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우와. 어, 어, 어? 아빠 핏줄이 막 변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빠가 점점 좀비로 변신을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 어, 아빠가, 어, 어, 아, 핏줄이 막 쓰고, 어, 변신을 하고 있는데, 어, 나중에는 어떨까요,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어, 비가, 어, 비, 어, 비, 비가 나는데 간지러워. 자, 우리 여러분들도요, 할로윈 때는 롯데월드에 와서 이렇게 재밌게 분장도 한번 해보세요. 아빠의 얼굴은 어디로 가고 있는 건가요? 어, 재밌게 변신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이 아빠가 좀비가 되네요. 와.
<laughs> 그런데 이렇게 분장을 받아보니까 정말 재밌어요, 여러분. 네, 좀 간지러워요, 근데. 네, 분장 해볼 만한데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도 한번 분장해보면 어떨까요? 귀엽게, 귀여운 좀비로. <laughs> 아빠는 무서운 좀비인가요? 귀여운 좀비인가요? 아직 몰라요. <laughs> 좀 더 기다려주세요. 가짜피. 여러분, 근데 가짜피예요. 어, 근데 가짜피는 어떻게 만들까요? 응? 선생님, 가짜피는 뭘로 만들어요?
물엿이랑 색소로 만들어요.
아, 여러분 물엿, 여러분 좋아하는 물엿 알죠? 아주 맛있는 달달한 물엿, 물엿으로 만드는 거래요. 빨간색 색소를 같이 섞어서 만든 거예요. 가짜예요, 여러분. 어, 물엿이에요, 물엿. <laughs> 어, 물엿이야. 어, 되게 달콤해요, 향이, 여러분. 음. 어때요, 여러분? 어? 와. 자, 사랑이 아빠가 이렇게 좀비 분장을 해보니까요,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 와, 사랑이도 예전에 아기 좀비로 변신을 했었는데 오늘은요, 아빠가 이렇게 변신을 해봤네요. 여러분, 어때요? 무섭나요? 와. <laughs> 짜잔! 와우! <laughs> 자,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사랑이 아빠가 이렇게 좀비로 변신을 했네요. 여러분 어때요, 아빠? 와, 아, 무서운가요? 아니면 귀여운가요? <laughs> 자, 이번에는 사랑이 아빠가 좀비로 변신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비를 변신해보면 여러분 어떨까요? 자, 사랑하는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놀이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